쓰러진다. 쓰러진다. 아휴, 올원아, 여기까지 들어오면 어떡해 또. 목욕 깨끗이 해놨는데. 어, 쓰러진다. 우리 올리 쓰러진다. 진짜 쓰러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. <laughs> 너 졸았어? 올리야, 졸았어? 졸았어요. 우리 애들은 목욕을 너무 좋아해요. 올리랑 올원이랑 저 인천 저 김, 김 여사한테 보내야겠다, 진짜로. 어, 해수야 놀자 해서 가서 놀다 와. 어, 앞으로 쓰러진다. 아, 진짜다. <laughs>